안녕하세요. 안산시에서 코딩 골프 아카데미와 빅뱅 커스텀 골프 피팅샵을 운영하고 있는 골박사입니다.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로서 골프 구력 삼십삼 년, 골프 교습 이십삼 년, 골프 피팅 이십 년 경력 보유자입니다. 골프 스윙을 읽어주는 아빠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교습 방법을 통해서 사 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프로 스윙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박사의 시퀀스 골프 스윙 교습 방법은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프로와 같은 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주니어 골프 선수와 피지에이 프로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알려드리려고 만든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골박사의 교습 방법은 에스비에스 골프 방송을 통해서 이미 입증된 바 있습니다. 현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이모 프로의 구력 사 개월 스윙을 분석하신 S골프 방송의 김모 프로께서 사 개월이 아니라 사 년 정도 연습한 스윙이라고 하셨으며 대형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극찬과 함께 훌륭한 지도를 받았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방송을 통해서 골박사의 코딩 시퀀스 교습 방법을 높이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골박사의 교습 방법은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아들과 많은 프로 지망생들, 그리고 피지에이 투어를 거쳐 현재 케이피지에이 투어에서 이 승을 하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프로들을 지도하면서 얻어진 골박사의 이십삼 년 동안의 결과물입니다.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의 스윙 포지션 백오십칠 가지를 인체구조 반응 원리를 이용한 생체역학적 스윙 분석을 토대로 운동역학적인 교정 방법을 일주일에 일 회 한 시간씩 예약한 선수에 한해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골박사 아들 나이 열두 살에 드라이버 삼백 야드를 날려보내 호주 주니어 대회 칠십 승을 하였던 시퀀스 골프 스윙 연습 방법을 공유하여 여러분 자녀의 스윙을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완벽한 스윙을 체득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골프게임에서 백전백승을 하려면 일관성 있는 페이드나 드로우 구질의 한 가지 골프 스윙을 만들어야 합니다. 골프게임에서 완벽한 샷이란 상황에 맞는 여러 가지 구질을 적절하게 구사하는 것이야말로 완벽한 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투어 프로들의 코스 공략과 그린 공략 방법을 보면 하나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티 그라운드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페이드 구질의 골퍼는 티 그라운드 마크의 오른쪽에서 좌측 페어웨이로 티샷을 공략하고, 드로우 구질의 골퍼라면 티 그라운드 마크의 왼쪽에서 우측 페어웨이로 공략하는 것이 기본적인 코스 매니지먼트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페이드나 드로우 구질을 최대한 활용하는 코스 매니지먼트는 드라이브 샷의 페어웨이 안착률을 높일 수 있으며 그린 공략 또한 랜딩 존으로 완벽하게 공을 날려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페이드나 드로우 구질 중 한 가지 구질만 일관성 있는 스윙으로 샷을 할 수 있다면 더 넓은 페어웨이를 확보할 수 있게 되어 드라이브 샷을 페어웨이에 안착시킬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또한 그린 공략에 있어서도 파온 확률이 높아져 버디로 연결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필드에서 베스트 스코어를 기록하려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할 때 자신의 구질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구질을 모르고 코스에 나간다면 코스 매니지먼트와 그린을 공략하기가 매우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샷을 실수하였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신속하게 필드에서 바로바로 해결하려면 자신의 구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구질을 모르고 있다면 그저 공을 똑바로만 치려는 생각만으로 스윙을 하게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 멘탈이 붕괴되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려면 페이드나 드로우샷을 할 수 있는 한 가지 골프 스윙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공을 똑바로만 치려고 하기보다는 페어웨이 크기를 두 배로 활용할 수 있는 나만의 페이드 구질의 샷이나 드로우 구질의 골프 스윙을 만들어야 합니다. 빨랫줄 같은 똑바른 샷을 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프로들도 페이드 구질의 샷을 하는 선수와 드로우 구질의 샷을 하는 선수로 나누어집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는 빨랫줄처럼 똑바로 날아가는 샷만이 완벽한 샷이라는 생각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프로들처럼 페어웨이에 아이피 지점을 향해 공을 날려보낼 수 있고 그린의 홀컵을 향해 공을 날려보낼 수 있는 페이드나 드로우 구질의 일관성 있는 한 가지 골프 스윙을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프로들처럼 페이드 샷이나 드로우 샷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줄 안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지요. 완벽한 샷이란 상황에 따라 다양한 테크닉 샷을 구사하는 것이 정말로 완벽한 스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프로들과 같은 다양한 테크닉 샷을 자유자재로 구사하고 싶은 프로지망 학생이라면 일관성 있는 드로우 구질의 스윙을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드로우 구질의 골프 스윙은 페이드 샷이나 컷샷과 다양한 테크닉 샷을 치기가 매우 쉬운 골프 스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페이드 샷을 하는 골프 스윙은 드로우 구질의 샷을 구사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임팩트 존에서 스윙 패스가 out in이거나 팔로스루 초기 단계에서 릴리스가 지연되는 스윙을 하기 때문입니다. 드로우 구질의 골프 스윙은 임팩트 존에서 스윙 궤도가 in to in이거나 in to out의 스윙 패스로 진행하고 팔로스루 초기 단계에서도 릴리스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골프 스윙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일관성 있는 드로우 구질 골프 스윙이라면 릴리스를 지연시키거나 팔로스루 초기 단계에서 클럽 페이스를 열어주는 동작만으로도 페이드 구질과 컷샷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시는 프로지망 학생 여러분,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무대로 진출하여 성공하려면 자신의 몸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방법을 체득하여 다양한 테크닉 샷으로 코스와 그린을 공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정확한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한 몸의 움직임 안에 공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정답이 있다는 것이지요. 자신이 어떤 몸 동작을 했을 때 클럽이 어떻게 반응하고 어떠한 궤도로 헤드가 이동을 하는지, 그리고 공은 또 어느 방향으로 날아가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드로우샷과 페이드샷을 칠 수 있도록 꾸준히 몸 사용법 연습을 하다 보면 공을 멀리 똑바로 날려보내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될 것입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투어 프로들의 코스 공략과 그린 공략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홀컵이 좌측에 있다면 펀치샷 또는 드로우샷을 하고, 홀컵이 우측에 있다면 컷샷 또는 페이드샷으로 홀컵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샷을 하는 것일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홀컵 가까이 공을 날려보내 더 많은 버디를 만들어 우승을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지요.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 골박사의 코딩 시퀀스 골프 스윙은 정확하게 클럽을 궤도에 진입시킬 수 있도록 자신의 몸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는 골프 스윙입니다. 자신의 구질을 정확하게 알고 플레이를 한다면 코스 공략과 그린 공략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공을 똑바로만 치려고 하기보다는 나만의 일관성 있는 페이드나 드로우 구질의 한 가지 골프 스윙을 완성하여 코스와 그린을 완벽하게 정복하시길 바랍니다. 골박사의 코딩 시퀀스 골프 스윙 백오십칠 가지 체크 포인트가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골박사는 확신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골박사 아들은 골프 시작 사 개월 만에 골프 천재라는 말을 듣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두 살 어린 나이에 드라이버 비거리 삼백 야드를 날려보내는 괴력의 장타자가 되어 호주 주니어 대회 칠십 승을 하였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방법으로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가 누구나 피지에이 프로 같은 골프 스윙 만들기 사 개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골프 선수를 육성하고 계시는 학부모님과 선수 스스로 스윙을 분석하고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